윤석열로 인해 취소됐던 영수회담 실무회동이 오늘 이루어졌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권혁기 민주당 대표실은 언론 공지를 통해 국회에서 황철호 정무수석과 차순호 정무비서관, 천춘호 비서실장과 권혁기 정무기획실장이 만나서 준비회동을 했다고 밝혔으며, 회동은 사십여 분간 진행됐으며 시급한 민생 문제를 해결할 정책과 중요한 현안을 가감없이 본회담의 의제로 삼자고 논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와 윤석열의 영수회담 일정은 확정하지 못했고 추후에 다시 논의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런종섭에 이어 런석열이 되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예상했지만 그래도 영수회담 자체는 끝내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입장에서 이번 영수회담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여당 내부 그리고 보수 언론들 사이에서 윤석열에게 국정 기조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윤석열은 이번 인사에서도 윤핵관 중 윤핵관이라 불리는 찐윤 정진석을 비서실장으로 임명했죠. 사실상 윤석열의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기회는 이번 영수회담뿐입니다. 만일 이번 영수회담에서 윤석열이 하나마나한 소리만 하며 시간을 때운다 이러면 보수 측에서 난리가 날 겁니다. 그들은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에게 영수회담을 요청한 것 자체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범죄 피의자에게 왜 고개를 숙이냐며 말이죠. 그런데 자존심 상하게 이재명 대표에게 고개 숙이고 들어갔는데 소득이 전혀 없다? 보수 입장에서는 눈이 뒤집힐 겁니다. 이는 당연히 지지율 하락으로 이어지겠죠. 현재 윤석열 지지율은 이십 퍼센트대에 진입한 상태인데 여기서 더욱 하락한다면 데드덕 확정입니다. 반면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의 입지는 점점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공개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민주당 지지자 그리고 진보 측에서 이재명 대표의 연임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그간 이재명 체제의 효능감이 뛰어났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이번에 뽑는 원내대표도 친명계 박찬대 의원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최근 김민석, 서영교 의원 등 다양한 의원들도 원내대표 자리를 고민하는 듯 했지만 끝내 박찬대 의원으로 여론이 정리되는 듯합니다. 이번 국회의장 자리에 추미애 전 장관이 앉지 않을까 지지자들의 기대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의원들도 이번 혁신공천을 겪어봤기에 당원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원들이 추미애 전 장관을 밀어줄 가능성이 농후한 상황이죠. 이십이 대 국회에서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똘똘 뭉친 민주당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 윤석열 그리고 보수 측은 온갖 갈등으로 인해 위기감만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또 재미있는 소식 있으면 전해드릴 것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